안녕하십니까. 느타리버섯을 키우는 훈이네 농장입니다. 오늘은 포항의 명소 죽도 새벽시장에 와봤습니다. 일단 죽도 새벽시장의 이곳저곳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중 맞지?
돈 벌어 뭐 하기 샀나?
네, 좀 찍으려고. 네, 토란입니다. 고추, 고구마 쫄구디.
예.
<laughs> 네, 꼬두박이 나왔네요. 아따, 토란도 많이 있습니다. 아이고, 맛있는 느타리 버섯이네. 누구 집 건고?
미야가 는가 할랑저.
네, 요 신강배가 나왔네요. 아따, 아이고, 미꾸라지 발이. 아따, 미꾸라지 좋다.
가서 호박 없다
아, 여기 하늘수박, 작은 수박입니다. 고구마, 감자, 호박.
호박이 비가 내오고 날씨 갑자기 좋았대.
장난해. 아, 무화과네요. 참외. 아줌매.
예.
<laughs>
그거 와 찍는데.
왜? 찍으면 안 되나? 얼굴 갈아줄까?
이거 바지 이거 있는가 봐. 요리 작은 게 있는가 봐.
비트, 비트.
작아도 그 맞기 2,000원에서 없다.
아이고, 당근발이. 파도 있네. 당근, 오이, 가지, 수박. 아이고, 이 새벽에 활기찬 죽도 새벽장을 나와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활기차게 아침을 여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상으로 죽도시장의 활기찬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